안녕하세요. 중간고사 이후에 예산론 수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체적으로 예산론 그 제출하신 걸 보니까 웬만큼 수업을 들으신 분들은 적는데 별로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뭐 걱정 안 하시고 계속 순서대로 수업을 들으셔도 되겠습니다. 그 십일월 이일 날 수업은 뭐 다른 어떤 사정, 그리고 우리가 온라인 수업을 하는데 한 주에 칠십오 분 이상의 영상을 촬영을 해야 되는데, 오늘 배울 내용이 사실은 그 기말고사 전까지에서는 가장 보편적으로 중요한, 뭐 어느 대학교를 가서라도 예산, 정부 재정, 재무행정을 배울 때 가장 이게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것까지는 좀 인터넷으로 좀 온라인 수업을 다 마치고, 좀 중요한 거는 온라인 수업으로 계속 기말고사 때까지 갈 거고요. 이제 그 중요한 내용을 보충 설명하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대면 수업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은 이제 예산의 종류, 그 예산을 어떻게 하면은 잘 분류할 수 있는지, 그 분류의 방법이 네 가지가 있는데, 가장 기본적인 첫 번째 방법이 품목별 예산입니다. 품목, 물건, 사람, 하나의 단위를 대상으로 하는 분류 방식이라는 거죠. 가장 전통적인 예산 분류 방식입니다. 정부나 기업이나 개인이나 돈이라는 것은 똑같아요. 그 돈이라는 본질은 변함이 없어요. 자, 그렇다 보니까 개인인 내가, 내가 돈을 얼마를 벌고 얼마를 쓰는지에 대해서 좀 기록을 하고 싶다, 이 생각하고, 기업을 운영하시는 분들, 경영하시는 분들이 우리 회사가 얼마 벌고 얼마를 써야 되지? 라는 것에 대해서 좀 편하게 한눈에 알고 싶다. 자, 마찬가지로 옛날에 왕이 있었던 시절부터 지금 민주주의 국가 체제까지 정부가 돈을 쓰는데 어디에 얼마를 쓰는지를 좀 이렇게 복잡하지 않게 알고 싶다 라고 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예산 제도는 바로 품목별 예산입니다. 그래서 집에서 여러분들이 가계부를 쓸 때 용돈을 벌고 용돈을 지출할 때, 야, 나는 오늘 교통비, 밥값, 그리고 예를 들어서 휴대전화비, 이런 것들을 품목별로 나누는 게 바로 이 책에서 얘기하는 품목별 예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부, 기업, 개인, 뭐 경제학에서는 가계라고 얘기합니다. 이, 이게 똑같은 돈이라는 걸 두고 생각할 수 있는 게 간단하게 생각하느냐 좀 복잡하게 생각하느냐의 차이지 본질이 같다는 걸 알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품목별 예산은 가계부입니다. 자, 그래서 지출을 품, 품목, 대상별로 분류한다는 건데, 가장 이해하기 쉬운 게 인건비, 월급. 여러분 월급 받아야 될 거잖아요. 어차피 나중에 어떤 방식으로든지 월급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럼 인건비는 따로 항목을 빼서 보는 게 가장 유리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흔히 알 수 있는 거, 통신비, 교통비, 그 다음에 약간 애매한 부분이 있지만 그 회의비, 회의할 때 쓰는 돈, 그 다음에 이제 이 학, 대학교 같은 경우는 인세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인세 비용이 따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기관마다 다르고 정부 부서마다, 정부 부서마다 미세하게 차이는 있는데 보통 정부는 하나의 통일된 시스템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 차이를 별로 그렇게 그 넓게 두지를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나중에 공무원이 되시게 되면은 공무원이 내 개인이 쓸 수 있는 어떤 돈은 정해져 있고 그 돈을 어디에 얼마, 어디에 얼마, 이른바 끼워 맞추기가 쉽지가 않을 수도 있어요. 특히 이 영상은 지금 십일월 달에 찍는 건데, 자, 삼월 달에 보통 사업을 시작을 해요. 일, 일, 이월 달에 계획을 세워서 삼월 달부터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실내, 실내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삼월 달부터 시작을 하고, 바깥에 실외, 공사, 건설 이런 거는 땅이 좀 그 얼어붙지 않은, 땅이 녹아야 땅을 파기가 좋아요. 그게 기계든 사람이든 마찬가지입니다. 좀 그래도 낮에 태양 아래서 좀 따뜻한 기운이 좀 있어야 작업을 해요. 그럼 사월부터 출발해요. 공사 같은 경우는요. 그러니까 삼월, 사월 출발해가지고 오월 달에 행사를 크게 해요. 일반적으로 모든 우리나라의 지방자치단체에서 또는 중앙정부에서요. 자, 그 다음에 유월 달까지 해서 일 분기 전반기를 마무리를 해요. 그 다음에 칠월 달, 팔월 달은 뭐 학교는 방학이지만 관공서 같은 경우는 여름 휴가철하고 맞물려요. 그 다음에 때에 따라서는 칠월 일일, 팔월 일일자로 업무, 업무 이동, 보직이 바뀌어요. 자, 그래서 유월 달까지 해서 한번 전반기를 대강 마무리를 해요. 칠, 팔월 휴가 때, 그리고 보직 변경 때 어떤 일을, 어떤 일이 생기냐. 야, 구월 달, 시월 달, 십일월 달에 보통 십일월은 빼고 구월, 시월에 남은 돈을 어떻게 쓰지? 내 업무 담당에 남은 돈을 어떻게 쓸까를 고민을 해요. 자, 그래서 뭐 회의, 내, 내부에서 회의도 하고 좀 그 바깥, 바깥에 계신 우리 시민들, 주민들, 또 자문위원 오는 전문가 같은 분들한테 좀 물어본다고. 우리가 뭘 어떻게 행사를 했으면 좋겠습니까? 자, 그렇게 아이디어를 수집해서 구월 달부터 바로 추진을 해요. 근데 보통, 보통 추석이라고. 그래서 추석 전에 할 수 있는 건 하고 추석 뒤에 할 건 해요. 근데 추석이 끝나면 시월이에요. 그 시월 달에 여러분 아시잖아요. 한글날, 어리, 아, 저 한글날, 그 다음에 저 개천절, 뭐 온갖 게 다 있잖아요. 또 축제를 한번 해요. 자, 그러다 보면은 시월 마지막 주예요. 자, 시월 마지막 주에 이 품목별 예산 기준으로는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이거 비용이 모자라는데? 비용이 남는데? 근데 모자라긴 안 해요. 보통 남아요. 여기 남는데 어떡하지? 교육 특강을 할까? 뭐를 할까? 이제 그런 식으로 돈을 편성을 한다고. 왜냐? 정해진 품목에 맞춰서 내가 돈을 끼워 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흔히 하는 말로. 자, 그래서 이런 품목별 예산이 중심이 되면 통제지향적인 방법이에요. 어? 항목마다 정해져 있어. 그럼 요 항목을 뭐 예를 들어서 A 항목을 적게 써서 적게 썼으니까 B 항목을 늘려 쓴다. 그게 안 돼요. 이거는 끼워 맞추는 거예요. 우리가 블록을 끼워 맞추듯이. 그렇기 때문에 통제지향적 방법이긴 한데 품목별 예산이 없으면 우리가 다음번에 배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예산도 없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의외로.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무원이나 공공기관 직원이 되면 나 개인이 봐야, 봐야 될 거는 품목별 예산이에요. 어, 나, 내가 할 수 있는 돈은 없네? 나는 B라는 항목이 좀 필요한데 B라는 항목이 나한테는 없어. 그래서 이제 서로 옆 사람을 의논하고 해서 뭐 그래 우리 A, A 비용 처리할 때 너희가 보탤게, 내가 보태줄게. 내가 B가 아쉽거든. 그 네가 B 할 때 내가 좀, 좀 같이 해주라. 이렇게 해서 내부적으로 다 조정을 하죠. 근데 어떻게 하더라도 맨 마지막에 결과는 딱 끼워 맞춰줘야 돼요. 이게 품목별 예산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모든 예산 분류의 기본이에요. 이거 안 되면 나머지 예산 제도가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사람이 생각해낼 수 있는 가장 직관적인 그 방법. 그래? 응, 밥 먹는데 어, 써야지. 어, 뭐 써야지. 뭐 써야지. 너무 당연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품목별 예산은 가장 전통적이면서도 통제지향적이지만 앞으로 무조건 있어야 된다. 그 이유는 가장 직관적이고 가장 기초적인 거예요. 자, 우리 예를 들어서요. 대한민국의 공무원이 한 백사십만 명 정도 돼요. 야, 백사십만 명 곱하기 한 달 월급을 곱해보자고. 아니, 우리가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뭐 한 달에 삼백만 원이다. 그럼 백사십만 곱하기 삼백만 명. 그럼 얼마냐는 거예요. 자, 이 인건비는 국회에서도 통과되는 거고 지방의회에서도 통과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나가야 되는 돈이에요. 자, 어? 전체 예산에서 품목별 예산 기준으로 보니까 인건비가 비중이 이렇네? 어, 이거는 그냥 무조건 빼. 그럼 이제 이건 잊어버리고 나머지를 가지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럼 거기서 또 뭐 예를 들어서 뭐 정부도 나름대로 임대료를 내야 되는 게 있고 사용료를 내야 되는 게 있어요. 그래, 그거 빼. 이건, 이건 무조건 나가는 거야. 이렇게 계산을 할 때 품목별 예산이 좋다는 거예요. 어, 그럼 어, 요만큼밖에 안 남는데요? 이게 그래도 정부라는 엄청난 규모의 그 조직이니까 뭐 요거밖에 안 남는데요 해도 이백조가, 이백조 정도가 남는 거예요. 근데 개인 입장에서는 어? 큰일 났네? 나 이거 빼고 이거 빼고 어, 이번 달에 어떻게 살지? 아니 그래서 저, 저번에 보니까 이건 좀 다른 얘기지만 자, 직장인들이 신용카드를 이제 그 월급을 받아서 신용카드로 다 쓰는 게 십오 일 정도면 다 써요. 그럼 나머지 뒤에 십오 일은 어떡하냐고. 그럼 아, 난 월급날만 기다려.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이 얘기를 왜 하느냐. 품목별 예산에 따라서 통제지향적인 그 통제지향적으로 지출을 확인하는 게 가장 일반적인 방식인데, 이게 이제 개인은 여유가 없다 보면은 이게 참 답이 없는 <laughs> 경우가 생기는 거고, 그다음 마음이, 마음이 좀 해이해지는 거죠. 그래, 식비 줄이고 요번에 통신비, 야 게임 결제할 때 게임 결제하는 요쪽으로 이럴 수가 있죠. 근데 정부는 안 돼요. 정부는 정확하게 그 파티션, 격실 나눠져 있다고. 엑셀에 셀이 하나씩 나눠져 있는 것처럼 그렇게 돼 있다는 걸로 이해하시면 전혀 문제가 없겠습니다. 자, 일단 품목별 예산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